이게 다야? 대한민국 1등 산적이 될 거면 100만까지 합시다. 반갑습니다. 산적 굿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육즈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자, 요즘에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 탁 트인 실외에 나가서 숯불 확 피워서 이렇게 먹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아무튼 자, 오늘 가져온 거는 가볍게 미국산 LA갈비. 요즘 보니까 뭐 우대갈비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. 아무튼 하나, 둘, 세 대 구워서 우리 식구들과 같이 나눠 먹으면서 소주 한잔 딱 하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이 갈비 안쪽에 질겨요. 그래서 이걸 벗겨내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 자, 미국소라서 기름기 별로 없어. 오! 아, 잘 아시네, 찬우님. 자, 이 근막을 좀 귀찮더라도 확실하게 벗겨줘야 돼요. 왜냐면 묵다 질기면 배 파이거든. 자, 됐습니다. 얼추 됐습니다. 팔 떨어져요. 한잔 하자고, 피디님.
네.
많어. 자, 고마워요. 이 스멜 자체가 소주가 안 들어간다.
아, 소주 드릴까요?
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, 피디님. 반칙이죠. 자, 이게 안 보이게 상표 나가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. 아이, 고맙습니다. 자, 두루와이. 아.
피카츄.
자, 됐다. 됐습니다. 뒤, 앞, 앞, 뒤, 앞, 뒤, 앞, 앞, 뒤. 자, 우대갈비라 해서 뭐 대단한 게 있을 것 같은데 별게 없어요. 그냥. 아, 됐다. 자, 여기서 자, 불판 이제 올리고, 불판 가볍게 이렇게 올려주고.
불판이 침대 같대요. <laughs> 이게 너무 크게 보이는.
침대 아니다. 침대 아닙니다. 자, 많아 소독했다. 자, 갈비. 자, 채소, 채소, 채소. 아닙니다. 갈비살 봐라. 야. 자, 소독 한번 더 해볼까?
이게 다야? 이게 다야? 방금 봤어요? 퍼포먼스 봤나? 자, 소금, 후추 뭐 이런 거 간 좀 하고. 한 번 더! 한 번 더! 빼다고 있는 거는 좀 익는데 오래 걸리니까 천천히 하고 일단 빨리 요기를 해야 되잖아요, 우리가. 성글러 줄게요. 자, 철판 요리집이 따로 없다. 뭐 있나? 자, 집에서도 해먹을 수 있는 철판 요리. 자, 철판 요리. 뭐 양파 썰어주고 뭐 감아주고, 마늘도 구워달라고? 자, 여기다가 마늘분. 하다 보니까 찹스테이크 식으로 됐네. 우대갈비가 아님. 자, 여기다가 빠다. 자, 됐다 이제. 와, 버터 들어가삐 막 갈릭 빠라 뭐 갈비살. 야, 이거 뭐. 자, 건강을 위해서 양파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. 와, 맛있다.
5만 원이 또 있었다는데 후원이? 아, 세린이님 건가?
삼겹살에 파김치 지깁니까, 세린이님? 이야, 이 삼겹살에 파김치는 뭐 끝났지. 그래서 저는 대파김치. 와, 맛있나.
근데 진짜 맛있는데?
줄 수 있는 게 이 고기밖에 없다.
제가 천천히 먹어요.
진짜 고기 잘 물 줄 아는 사람들은 갈비살 진짜 좋아해. 자, 썸네일 각이다. 빼다고 언제 떴냐고 이제 빼다고 식혀야지. 이제 빼다고 식히면 돼요. 이제 두 번째 먹는 방법 별거 없다. 이 바베큐 소스 싹 뿌려줍니다. 싹 뿌려주고. 자, 그러고 마늘가루 광고 아니고요. 자, 뿌려주고 살 버무리 주고, 우리가 아는 맛, 그 찹스테이크 맛이 나는데, 이거 빵으로 맛있다, 맛있겠다. 빵으로. 자, 소주 붓고. 뭐노? 자, 한잔 합시다. 자, 두루와이.
와, 좋다. 자, 이번엔 우대갈비. 이거를 뜯어야 되죠. 아, 8만원이라 그러면 좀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네. 자, 이번에는 딱 먹고, 대파 대신 전구지를 안 보였다고? 전구지 괜찮다. 전구지 괜찮습니다. 임성태님 111만 명인데 입 좀 가리고 트름 좀 부탁해요. 만약에 제가 트림을 안 하면 초심을 잃었다는 말씀을 많이 우리 구독자분들, 우리 육주비들한테 들을 것 같아요.
피카츄, 피카츄.
대파김치 레시피는 저희 어머니 레시피예요. 저희 어머니 레시피인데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